코로나19로 주민센터와 평생학습관에서 모든 강좌들이 멈춰선 상태인데요. 동두천시는 이달 중 수강료를 환불할 예정입니다. 또 책 대신 사람을 빌려주고 정보를 전달하는 새로운 형태의 시스템을 도입하자는 제안이 동두천시의회에서 제기됐습니다. 박미현 기자입니다.
휴먼 라이브러리는 새로운 형태의 도서관 개념으로 책 대신 사람을 대출받아 이용자가 그 사람과 대화하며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케이션 모델입니다. 현재 서울의 노원구와 성남시, 서울시립대학교 등 여러 기관이 빠르게 도입해 다양한 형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로 사람 책이 돼줄 인적 구성이 우선 필요합니다. 동두천시 평생교육원 행정감사장에서 이 같은 휴먼 라이브러리 운영이 제안됐습니다.
사람책 코너라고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시나요? 책이 아니라 사람을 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도서관에서도 이런 사람책 코너를 만들어서 직접적으로 관련 지식을 가진 사람과 또 독자와 1대1 만나서 정보를 교환해주고 그다음에 자유롭게 대화해서 어떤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는 이러한 그 휴먼 라이브러리 뭐 이런 코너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희 도서관에서도 충분히 검토를 해서 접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동두천시 평생교육원은 평생학습관을 통해 어린이, 직장인, 은퇴자 등 시민 맞춤형 프로그램 운영과 학교 급식 등 교육 지원 사업, 도서관 정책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모든 시설이 휴관에 들어가면서 강좌들은 멈춰선 상태. 수강료 환불과 강사료 지급 범위에 대한 문의가 시의회에서 이어졌습니다. 시는 이달 말 수강료 환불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코로나가 풀리면 바로 다시 연결해서 그냥 수강을 할 수 있는 건가요?
6월 중에 이제 1기는 그냥 종강을 하고 기존에 이제 수강료 받은 거에 대해서는 이제 환불해 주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낼 거로 이제.
강의하시는 강사분들의 또 수강료는 어떻게 되나?
예. 저희가 이제 70% 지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 코로나19가 진정이 이제 8월까지 진정이 되면은 저희가 9월부터는 다시 이제 개강 준비를 하려고.
동두천시의회는 평생학습관과 기획감사담당관을 마지막으로 이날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고 오는 22일과 23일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에서 감사보고서를 작성 채택한 뒤 24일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박미현입니다.